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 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오십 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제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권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 사 절입니다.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계시록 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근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 수는 이만 마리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가 유황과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그러자 하나님 앞에 금제단 네 뿔에서 소리가 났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나는 소리는요, 계시록 팔 장, 우리가 앞서 본 팔 장 삼 절과 사 절에 나오는 성도의 기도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이 음성은 적어도 하나님의 음성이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대리자의 음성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이 음성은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 여섯 번째 나팔 재앙 역시 성도들의 기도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이 유브라데는 이스라엘을 침공할 때 반드시 건너야만 하는 그런 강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 성경 속에서 보고 있는 앗수르, 바벨론, 바사가 다 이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이스라엘을 침략해 왔기 때문에 이 유브라데 강은 그런 하나의 경계입니다. 이스라엘을 넘어오는 어떤 하나의 경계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 건너에서 네 천사가 놓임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 위해서 준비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기 나오는 사람은 모든 세상의 사람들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앞서 우리가 팔 장에서 보았던 이마에 하나님의 일을 맡지 아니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들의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그렇게 결정되었기 때문에 그들을 죽이기 위해서 넘어오는 자들이다라는 것이죠. 역시 회개를 위한 제한된 심판입니다. 삼분의 일을 죽이라고 하죠. 아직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앞선 재앙에서는 그 입맞지 아니한 사람들을 죽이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삼분의 일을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을 받습니다. 심판이 점점 강도를 더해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점진적으로 더 앞으로 진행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단호한 심판인 거죠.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하나 진행되어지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도 보입니다. 단번에 모두 다 죽이는 게 아니라 삼분의 일만 죽이라고 명령을 받죠.
그들에게 기회를 주는 겁니다. 삼분의 이에게 기회가 아직 남아있는 겁니다. 삼분의 일이 죽었지만 삼분의 이가 남아있는 거죠. 그렇게 삼분의 일이 죽는 걸 보고 삼분의 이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의 때를 여전히 남겨두고 계시는 겁니다. 돌아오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은 이억의 마병대를 보았습니다. 이억 명이나 되는 그런 마병대를 보았죠. 그 말들과 그의 탄 자들은 선명한 색깔의 호심경, 가슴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그 색깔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가슴 보호대를 착용한 군대가 오고 있는 걸 보았습니다. 멸망의 군대죠. 그 색 자체가 멸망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연기와 유황을 통해서, 불과 연기와 유황을 통해서 사람의 삼분의 일을 죽이도록 놓임을 받았다라고 말씀되어 있는데, 이건 실제 인간의 군대를 묘사한다기보다는 사탄의 무리를 우리가 본다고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사탄의 군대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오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인 거죠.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가지 불과 연기와 유황은 하나님의 아주 극렬한 심판을 상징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 입에서 불도 나오고 연기도 나오고 유황도 나온다. 모든 걸 다 불사르는 거죠. 그런 아주 하나님의 극심한 극렬한 심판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건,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 어떻게 보면 여기 나오는 말들이, 여기 나오는 이 모든 군대가 심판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 뒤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 심판을 허락하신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다 죽는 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분의 일만 죽는 겁니다. 아직 기회가 남아 있는 겁니다. 기회가 남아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도 보여주십니다. 여기 나오는 사람들, 인맞지 않은 사람들의 삼분의 일이 죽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인을 맞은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해가 없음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는 아무런 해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모양이 참 괴상하게 생겼죠. 힘은 입과 꼬리에 있다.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다. 이것으로 해야 한다. 여러분, 여기에 이 말씀도 우리가 잘 보게 되면 앞장에 나오는 황충과 달라져 있습니다. 황충은 주로 꼬리에만 권세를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에 나오는 십칠 절에 언급된 말들의 경우에는 그 힘의 원천이 입과 꼬리에 있다고 말하고 있죠. 입과 꼬리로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심판이 점점점 강해지고 그리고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입과 꼬리의 권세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사람의 삼분의 일을 죽이게 되는 이러한 장면을 통해서 심판의 수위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는 했지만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기회가 있는 거죠, 아직은요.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돌이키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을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시고 이루어 가실 때 그때 돌이키라는 겁니다. 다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그들에게 은혜의 때를 여전히 남겨놓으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만 남은 자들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참 안타까운 장면이죠. 오히려 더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임한 것이 너무나 명백한데도 불구하고 우상숭배로 나아가고 그리고 죄악을 행하는 그런 방향으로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는 인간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이 재앙을 보고도 삼분의 일이나 되는 사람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겁니다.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귀신을 향해 가고 금, 은, 동, 목석 같은 우상에게 절하고 살인과 음행과 도둑질과 복술 같은 그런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것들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의 완악함이죠. 하나님이 분명히 시간을 주고 계시는데, 기회를 주고 계시는데 그 기회로 회개하고 돌이키지 못하고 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그런 모습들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와 많이 닮아 있지 않습니까? 유럽의 교회들은 점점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 교회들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 그냥 관광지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술집으로, 그리고 여러 모양으로 그렇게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시대가 점점 악해져가고 우리의 시간은 점점 하나님의 때를 향해 가고 있다는 게 분명한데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간다는 이 말씀이 너무나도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이 우리나라 땅은 그렇지 않습니까? 이 땅의 교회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갑니다. 시대는 점점 마지막을 향해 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계시는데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이 장면이 다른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이때에 깨어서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을 붙잡아주고, 그리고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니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하는 성도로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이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오심을 잘 우리가 준비하고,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격려하고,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이 하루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일을 잘 감당하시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마지막 때는 점점 다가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은 마지막을 향해 오늘도 하루 더 앞서 나갑니다. 주님, 그때가 우리에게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때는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갈 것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뜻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갈 때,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볼 때, 그 징조를 볼 때 오늘의 이 말씀 속에 있는 어리석은 자들처럼 더욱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믿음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삶을 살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맞이할 준비를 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주변에 믿음이 떨어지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잘 붙잡아 그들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들을 붙잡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하나님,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우리에게 남겨진 시간이 있을 때 우리가 부지런히 복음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아직 우리의 시간이 남아있을 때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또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 하나님, 우리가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의 입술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을 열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초대하고 초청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과 지혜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입을 열게 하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이 하루가 그렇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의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기도하며 우리가 마음으로 몸으로 준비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우들의 삶과 우리 모든 교우들의 그 모든 일터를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정결하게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귀하고 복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이 하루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시대가 참으로 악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악함 가운데 유혹에 넘어져 갑니다. 하나님, 이 많은 유혹들과 세상의 악한 일들로부터 우리의 교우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금과 은을 향해 달려갑니다. 맘몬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 모든 것들이 세상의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한복판에 자리하고 있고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의 머릿속에도 우리들의 모습 속에도 한복판에 그것들이 자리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문득문득 발견하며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이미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믿음이 아니라 은혜가 아니라 금과 은을 얻기 위한 그런 맘몬이 하나님 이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모든 악한 것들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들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의 그 모든 것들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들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순결하게 아름답게 또 아버지 하나님 단정하게 주님께서 인도해 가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세상의 악한 것들도 이곳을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만만의 군사가 들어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견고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이 이 교회 안에서 오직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이곳에서 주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우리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고 말씀의 은혜를 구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셔서 그 모든 삶의 터전 가운데 오늘도 동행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가을에 많은 열매들이 맺혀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열심히 뿌리고 또 뿌린 것들을 이 가을 가운데 잘 거두어 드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하오니 우리의 교우들의 일터 가운데 그 모든 하신 일들 가운데 풍성한 열매가 맺히는 이 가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하게 붙잡아 주옵시고 우리의 자녀들도 좋은 성적을 거두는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는 이 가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들과 함께해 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어려움을 당한 가정들 하나님 그들을 돌봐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정적으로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우리의 가정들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 모든 맺혀져 있는 것들이 다 풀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하나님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교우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이 하루도 함께 하시고 모든 출입을 하나님께서 지켜보호하여 주옵시고 그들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충만한 복되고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전쟁이 있는 곳에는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옵시고 다툼이 있는 곳에는 다툼이 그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억압과 모든 압제가 풀어지는 은혜와 역사가 오늘 하루도 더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땅 위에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